농약 읽어주는 자 비료팔이 미네토스타. 자, 요거는 품목명이 두 개죠. 사이안트라닐 어, 리프롤, 얘는 이십팔 번이고, 자, 피메트로진은 자, 구비입니다. 구비. 용량은 자, 백 그램 되어 있죠. 유효 성분이 두 개다 보니까 자, 합제고, 자, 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합제입니다. 기본적으로 담배, 뜨물, 나방, 자, 온실가루 총채, 자, 잎 굴파리도 등록이 되어 있네요. 각 작물명과 자, 적용 해충에 대해서 한 번씩 읽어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야지 이걸 어, 어디에 사용할 수 있다, 이게 계산이 나옵니다. 벼, 수도작에는 자, 나방, 벼, 멸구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이거 빨간 게 여기 여는 데가 있죠. 유효 성분이 높은 약들은 자, 사용량이 좀 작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사 그램이니까 백 그램 스물다섯 말.